침대 위 사생활 유출. 한 영상으로 연예계에서 퇴출된 여배우 탑 오. 여러분, 갑자기 연예계에서 사라진 그 연예인들 기억하시나요? 이름도 얼굴도 완벽했던 그녀들이 왜 우리 앞에서 자취를 감추었을까요? 카메라 뒤에 숨겨졌던 충격적인 진실, 하나의 영상이 불러온 후폭풍. 오늘 영상에서는 연예계 은퇴, 이미지 실추, 법정 공방을 겪고 결국 모든 것을 잃어야 했던 여배우들의 이야기를 공개합니다. 이제 시작합니다. 오 위, 오현경. 오현경, 그녀는 천구백팔십구 년 미스코리아 진으로 대중의 주목을 받으며 화려한 커리어를 쌓았습니다. 청순한 이미지와 지적인 분위기로 많은 사랑을 받던 그녀. 하지만 모든 것이 한 사건으로 무너졌습니다. 그 사건은 바로 과거 남자친구와의 사적인 영상이 유출된 사건입니다. 영상은 그녀의 동의 없이 퍼졌고, 당시는 디지털 성범죄에 대한 인식이 미비했기에 오현경은 피해자임에도 불구하고 비난을 받았습니다. 결국 방송 활동을 중단하게 된 그녀는 개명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했지만 남편의 주가 조작 사건으로 결혼 생활도 끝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한편의 영상으로 연예인으로서, 여성으로서, 그리고 개인으로서 큰 상처를 안고 살아갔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그녀는 다시 일어섰습니다. 드라마에서 인상 깊은 연기를 선보이며 복귀의 길을 걸었습니다. 오영대 중년 여성, 이십 대 엄마 역할까지 자연스럽게 소화하며 진정한 배우로서의 존재감을 뽐내고 있습니다. 사 위, 한성주. 한성주, 아나운서 출신 방송인으로 지성과 미모를 겸비한 그녀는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백일 년 전 남자친구였던 대만계 미국인 크리스토퍼 수가 그녀와의 사적인 영상을 유포하며 사생활 폭로 사건이 터졌습니다. 영상은 두 사람의 사적인 관계를 담고 있었고 크리스토퍼 수는 이를 무기로 한성주를 협박했습니다. 영상이 퍼지면서 한성주는 순식간에 여론의 중심에 서게 되었고 그녀는 피해자임에도 불구하고 비난의 화살을 맞았습니다. 이 사건으로 그녀는 방송 활동을 전면 중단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법적 대응을 통해 결국 승소했지만 상처는 여전히 깊었습니다. 그녀는 방송계를 떠나 조용한 삶을 선택하고 원예 치료라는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며 학문에 몰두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랜 침묵을 깨고 한 행사에서 모습을 드러냈지만 방송 복권은 고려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삼 위, 백지영. 백지영. 그녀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여성 보컬 중 한 명으로 깊은 감성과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녀 역시 사생활과 관련된 충격적인 사건을 겪었습니다. 이천 년대 초 백지영은 전 매니저에게 사생활 영상과 관련된 협박을 받았습니다. 그 영상은 그녀가 모르는 사이에 불법적으로 촬영되었고 매니저는 이를 유포하겠다고 협박하며 금품을 요구했습니다.
이 사건은 사회에 큰 파장을 일으켰고 피해자였던 백지영에게는 비난과 조롱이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이를 극복하고 드라마 오에스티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오에스티 여왕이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그녀는 그 아픔을 이겨내고 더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이 위 구하라. 구하라. 그녀는 밝은 미소와 끼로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공일팔 년 전 남자친구였던 최종범과의 충격적인 협박 사건이 터졌습니다. 최종범은 그녀와의 사적인 영상을 유포하겠다고 협박하며 사건은 곧바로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그 사건은 대한민국 사회를 충격에 빠뜨렸고 구하라는 극심한 정신적 스트레스를 겪었습니다. 결국 그녀는 자살 시도까지 하게 되었고 이후 이천십구 년 안타깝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구하라는 비난을 받으며 또 다른 폭력에 시달렸고 그 후폭풍은 너무나 잔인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이야기는 리벤지 포르노와 관련된 법안, 그리고 사회적 인식 변화를 촉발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일 위 이태란. 이태란, 차분하고 단아한 이미지로 많은 사랑을 받아온 그녀. 그러나 이천 년대 초반, 그녀도 예상치 못한 사건으로 큰 상처를 입었습니다. 연인이었던 남성으로부터 사적인 영상을 빌미로 협박을 당하며 사건이 터졌고, 그녀는 대중에게 공개적인 비난을 받았습니다. 사생활이 무참히 침해되고 여성의 이미지는 성적으로 소비되는 현실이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태란은 그 상황에서도 조용히 자신의 삶을 지켜갔습니다. 결혼 후 연기 활동을 계속하며 드라마 스카이캐슬에서 강렬한 연기를 선보이며 대중의 사랑을 다시 받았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단 한 편의 영상으로 모든 것이 바뀐 여배우들의 이야기를 살펴봤습니다. 화려한 조명 뒤에 숨겨진 고통, 그리고 우리가 쉽게 지나쳤던 디지털 성범죄의 잔인함. 그 속에서 피해자들은 얼마나 깊은 상처를 안고 살아갔을까요? 우리는 그들의 이야기를 기억하고 더 이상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사회의 인식과 시스템이 변화하길 바래야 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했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